안녕하세요. 오늘은 워크빌더 웹 기초편에서 아이콘으로 요소 추출하기와 XPath로 요소 추출하는 방법을 통해서 워크빌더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웹 사용자 정의의 매뉴얼들을 사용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웹 프로세스를 만들기 위해서 동영상 제작이라는 프로젝트 안에 프로세스를 추가합니다. 그러면 새롭게 생성된 프로세스 때문에 시퀀스라는 네모칸이 생기고 있죠. 이 네모, 하얀색 시퀀스 네모칸이 생겨야만 여러분들이 액션들을 새로 생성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웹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테스트 옆에 웹에 웹 사용자 정의를 바로 끌어다가 놓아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웹 사용자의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구글 웹사이트가 조그만 창으로 열려 있고요. 요 구글 창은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업무하실 때나 수시로 여시는 그 구글 창과는 좀 다른 구글 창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진행하시는 구글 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쿠팡의 주소를 이렇게 입력해 놓고 플레이를 하면 다른 구글 창이 나오죠. 제가 워크빌더가 여는 구글 창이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옵션을 따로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다른 구글 창이 열리는 것을 알고 계셔야 거기에서 요소 추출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소 추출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여기 위에 보시면 몇 가지 아이콘이 보이죠? 이 아이콘을 통해서 쉽게 쉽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 지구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여기 입력창에 되어 있는 웹사이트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에 각각의 마우스 클릭, 그 다음에 쓰기, 그 다음에 읽기 이런 아이콘들이 있는데요. 이건 모두 웹사이트에 있는 요소들을 추출해서 그것을 클릭하고 그것을 읽고 그것을 쓰는 작동을 하게끔 만들어 놓은 아이콘들입니다. 일단 컨트롤 C를 누르시면 이렇게 요소들을 찾게끔 빨간 네모칸이 생성이 되고요. 이 중에서 제가 검색창에다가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 검색창에 클릭을 하시면 여기서 이 빨간색 네모칸이 멈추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쓰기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바로 웹 element text 쓰기라는 액션이 생성이 되고요. 저는 여기에서 이제 화장지라는 품목을 검색을 하고자 합니다. 그럼 더블 클릭하셔서 값에다가 화장지를 쓰시고요. 엔터 입력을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기 이름 쪽에 요소 추출값이 저절로 입력이 되고요. 그리고 워크빌더는 XPath로 진행을 합니다. 그럼 한번 이거 이렇게 해서 일단 액션을 만들어 놓고요. 실제로 이제 화장지를 쳐서 엔터 치면 그 다음 페이지가 넘어가죠. 이 페이지에서 저는 로켓 배송 쪽, 왼쪽에 로켓 배송 쪽에다가 클릭을 해서 거기에 해당되는 상품들로 해서 옵션들을 조금 좁혀 나갈 겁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서 이제 브랜드 쪽을 이제 좀 클릭을 할 거고요. 제가 원하는 브랜드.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웹사이트마다 조금씩 그 작동하는 것들이 특징이 있는데요. 지금 쿠팡 같은 경우는 옆에다가 옵션을 클릭할 때마다 페이지가 바뀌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페이지가 이렇게 바뀔 때마다 걸리는 시간들을 대기 시간으로 좀 같이 맞춰주셔야 그 원하는 추출 요소들을 시간당 그 속도에 맞춰서 좀 잘 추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도 좀 설명이 될 것입니다. 자, 플레이를 해볼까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추출했 그 검색창에다가 화장지를 쓰고 엔터를 눌렀잖아요. 그 액션을 네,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로켓 쪽 체크가 되고 있죠. 그리고 화장지 브랜드 쪽이 체크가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방법은요, 이제 간단하게 웹사이트에 대한 요소 추출들을 여기 위에 있는 요소들로 간단하게 추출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고요. 사실은 이 방법보다는 그 개발자 툴을 이용해서 거기서 요소들을 지정해서 XPath로 추출하는 방법이 훨씬 더 정확하고 거의 에러 사항이 나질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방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시 쿠팡 웹사이트 홈페이지로 좀 진행을 할게요. 그러려면 그 왼쪽 도구 상자 쪽에서 웹페이지 넘어가기가 있습니다. 네, 웹페이지 이동하기. 여기에다가 쿠팡 홈페이지 앞단 사이트를 다시 클릭하시면은 지금 한창 화장지 쪽으로 왔었던 페이지에서 다시 쿠팡 홈페이지 쪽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이제는 XPath로 요소를 추출하는 방법을 다시 진행을 할 텐데요. 이것도 역시 페이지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대기 시간을 좀 주셔서 넣어주시면 훨씬 더 그 웹사이트가 진행하는 속도와 워크빌더의 속도가 좀 잘 맞춰서 프로세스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이쪽에다 제가 debug를 해놨는데요. 이렇게 debug를 해놓으면 웹사이트에서 그 debug 상태에서 잠깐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 작업을 어떻게 할지 또 그 다음 웹사이트를 보면서 계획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화장지로 다시 들어가서 로켓 배송, 그 다음에 브랜드 이렇게 해서 다시 지금 홈페이지로 돌아왔습니다. 홈페이지 돌아와서 크롬이 꺼져야 되는데 안 꺼지고 있죠? 이거는 지금 아까 디버깅을 체크해놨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된 거고요. 자, 다시 한번 이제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이제 XPath로 진행하는 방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클릭을 하시면요. 우클릭을 하시면 그 웹사이트에서 개발자 모드가 나오면서 여기 나와 있는 요소 추출하는 그 포인터가 있어요. 이 포인트를 클릭하셔서 원하는 자리에, 웹사이트 원하는 자리에 이렇게 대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박스들이 활성화되면서 요소 추출할 자리를 생성이 되고요. 아까처럼 이제 여기 이곳에 제가 또 검색어를 할 건데요. 여기다 클릭을 하면 바로 이 코드, 이쪽이 요소가 있는 부분의 코드 쪽에 파란색 색깔이 활성화되면서 해당되는 코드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우클릭을 하셔서 카피 쪽으로 가시면 여러 가지 이제 그 요소 추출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저희는 copy XPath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XPath로 요소 값을 이미 복사가 된 것입니다. 이 복사된 값을 다시 워크빌더로 돌아오셔서 지금 아까 그림으로 생성이 됐었던, 아이콘으로 생성이 됐었던 액션들이 사실은 옆에 웹페이지 밑에 보시면 web element가 있거든요. Web element로 가시면은 여기 읽기, 텍스트 쓰기, 클릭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 텍스트 쓰기를 클릭하셔서 여기에 XPath 값을 붙여주시고 유형을 XPath라고 지정해 주시고 이번에는 간식으로 저는 검색을 좀 할 거거든요. 그래서 간식을 텍스트를 넣어놓고 엔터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 입력에 체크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실제로 간식이라고 해서 간식이라고 치고서 엔터를 쳤을 때 어떤 페이지로 넘어갈지 이제 좀 미리 보시고 수작업을 했을 때 그 순서대로 액션을 지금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도 지금 여기 워크빌더에서 제공되고 있는 작은 웹사이트 창에서도 개발 툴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여기서도 우클릭하셔서 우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개발 툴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역시 포인터를 지정하셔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놓으면 원하는 그 요소 추출값을 할 수 있는 파란색 박스들이 활성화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처음부터 워크빌더가 미리 이제 열어 놓았던 이 주황색 바탕 배경의 크롬에서 저는 계속 요소 추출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간식이라는 텍스트를 쳐서 엔터를 치면요. 이런 화면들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이번에는 무료 배송 쪽을 제가 클릭할 겁니다. 무료 배송 쪽을 포인터로 했더니, 자, 지금 파란색 쪽에 코드가 보이고 있죠. 이곳에 카피 그리고 XPath 복사하셔서 여기를 클릭하겠다 해야 되니까 웹 element 클릭하기를 끌어다가 거기 이름에 해당되는 값을 복사해 주시고 유형은 반드시 XPath라고 체크를 하신 뒤에 확인을 하시면 나중에 무료 배송 쪽을 클릭을 하게 됩니다. 좀 이제 계속 이름들이 똑같다 보니까 여기다가 무료 배송 클릭이라고 이제 이름을 정해 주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간식 검색 정도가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간식이라는 텍스트를 치고 페이지가 넘어갔을 때 무료 배송을 클릭하면 페이지가 또 넘어가거든요. 그럼 거기에 이제 브랜드가 나오고 저는 여기서 더보기를 클릭해서 좀 그 원하는 브랜드 쪽을 계속 클릭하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역시 포인터로 클릭을 하셔서 copy XPath 하셔서 여기도 계속 클릭이잖아요, 액션이. 그래서 element 클릭을 계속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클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보기를 실제로 클릭하면 더 많은 상품들이, 브랜드들이 나오고 있죠? 네, 그 중에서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은 브랜드를 클릭을 해서 계속 클릭 액션 추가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옆에 web element 클릭하는 것 대신에 지금 앞에 썼던 것을 그대로 카피 복사하셔서 진행하셔도 액션은 계속 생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원하는 브랜드를 클릭을 했을 때 거기에 해당되는 상품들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 중에서 이제 마음에 드는 가격대를 제가 좀 고르고 싶은데요. 저는 10,000원에서 20,000원대의 가격을 검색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쪽 자리에 10,000원, 만이라는 숫자를 쓸 거거든요. 그래서 텍스트 쓰기를 추가해서 아까 지금 검색 툴로 복사했던 XPath를 그대로 집어넣고 여기다가 만이라고 적고 여기서는 엔터를 저희가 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엔터 쪽은 false 값으로 그냥 놔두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마지막 범위 2만을 넣어야 되는 자리를 클릭하셔서 거기에 XPath 값을 복사하셔서 워크빌더에 Web Elementary 텍스트 쓰기를 한 번 더 복사하신 다음에 값을 다르게 넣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그곳에다가는 2만이라는 숫자를 넣어서 진행하겠다 라고 액션을 작성을 하신 후에 네, 다시 한번 여기 XPath 2만이라는 숫자 들어가야 되는 이 자리 있잖아요. 여기를 다시 XPath 넣어서 이름의 값을 다시 복사해 넣어서 2만이라고 적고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준 다음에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제 이렇게 쳐놓고 검색을 클릭해야 되잖아요. 이 부분을 또 다시 포인터로 잡아서 거기에 해당되는 XPath를 추출해서 복사해서 여기는 클릭만 하면 되니까 다시 web element 클릭하기를 끌어다가 값을 붙여 넣어주시고 XPath 유형이라고 체크하시면 이제 제가 이렇게 고르고 고르고 골랐던 상품의 순서들을 워크빌더가 자동으로 진행을 해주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액션을 작성하신 후에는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럼 실제로 이렇게 10,000원을 쓰고 그 다음에 20,000을 쓰고 검색을 하면 그 다음 페이지가 이제 이런 페이지가 나오잖아요. 이 페이지 중에 가장 앞단에 있는 가장 싸고 맛있어 보이는 간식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포인터로 클릭할 부분을 클릭하시면 거기에 해당되는 XPath를 이렇게 카피하실 수가 있죠. 여기 액션도 그냥 클릭 액션이기 때문에 클릭 액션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값만 다르게 붙여주셔도 액션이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단 이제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저희가 요소 추출을 열심히 해서 붙여놨잖아요. 그런데 이제 왼쪽 바에서 그 옵션을 클릭할 때마다 사실 웹페이지가 계속 바뀌거든요. 그 웹페이지 바뀌는 그 대기 시간을 그때그때 중간중간에 이렇게 넣어주셔야 웹이 진행하는 속도와 워크빌더의 속도가 어느 정도 맞으면서 여러분들이 추출했었던 그 요소 값을 좀 잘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완성된 프로세스 중에 대기를 중간중간 넣었던 모습을 따로 캡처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플레이를 좀 하도록 해볼게요. 지금 완성이 다 됐습니다. 자, 처음에 화장지를 쳤었었죠? 그리고 아이콘을 통해서 클릭 클릭하고 이제 XPath로 진행을 하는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참고로 쿠팡의 요소 추출값이 수시로 좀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동영상을 마무리할 때쯤 되니까 제가 처음에 선택했던 그 상품의 마지막 그 이미지 클릭했었던 그 상품의 요소값이 바뀌어서 이제 조금 다른 브랜드 쪽으로 네, 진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이트마다 그 요소 추출값이 수시로 좀 바뀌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좀 고려해 주셔야 된다는 것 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마지막 상품까지 잘 선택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